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이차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요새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이죠. 삼천만 원 초반대의 풀옵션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이천십구 년 팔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개선형 모델입니다. 기아 더 k9 삼 점 팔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기본 등급 자체가 풀옵션을 자랑합니다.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다가 추가 옵션으로 스포티 컬렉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즉 k9 썬루프와 뒷좌석 듀얼 모니터 빠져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고요. 거기다 당연히 누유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차량 메리트가 여기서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현재는 신차 보증이 소멸이 됐지만 제가 사올 당시에는 신차 보증이 있었습니다. 입고해서 제가 올바라지 수준으로 기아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올수리를 끝마친 차량입니다. 손댈 데 일절 없습니다. 보증 끝나기 전에 올수리한 차량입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주행거리까지 아주 준수합니다. 약 구만 킬로미터대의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색감도 너무 좋습니다. 바로 마르살라 외관, 거기다 실내는 시에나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는 색감까지 너무 이쁜 차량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형 기아 더 k9 삼 점 팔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외관 컬러 정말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정말 인기 좋은 마르살라 컬러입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 보실 수 있고요. 자, 라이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는 풀 엘이디 헤드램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하단에 앞범퍼도 깨끗합니다. 스톤 칩 기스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 해놨습니다. 자, 전방 그릴 역시 아주 깨끗하죠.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세로형 크롬 그릴 보실 수 있고요. 그릴 상태 깔끔합니다. 자, 전방은 레이더 센서판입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하죠. 거기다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보실 수 있고요. 자, 본닛 상태도 깔끔한 차량입니다. 마르살라빛의 아주 고급스러운 본닛 상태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역시나 깨끗합니다. 문콕, 기스 없습니다.
깨끗하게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오늘의 차량도 이중접합 창글라스는 기본. 자, 거기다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이기 때문에 전좌석 도어는 ghost door closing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휠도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인치 스포티 휠 적용되어 있고요. 시간 관계상 휠 복원은 아직 하지 못했습니다. 출고하기 전에 휠 복원해서 깨끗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바퀴 휠은 자, 보시다시피 휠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거의 신품과도 같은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자, 차량 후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상단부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합니다. 장기스 일절 없는 깨끗한 도장 상태. 자, 하단의 테일 램프 및 뒷범퍼 상태 또한 기스나 깨진 부위 없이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합니다. 깔끔하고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트렁크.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너무 깨끗하죠. 아주 깔끔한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쪽 휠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신품과도 같은 컨디션의 깔끔한 휠. 자, 그리고 앞바퀴도 마찬가지로 휠 상태 좋습니다. 자, 아주 깨끗하죠? 휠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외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마르사라 컬러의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되어 있는 정말 깔끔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휠 상태는 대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하지만 운전석 앞바퀴 약간의 장기스 있었죠. 제가 그거는 출고 전에 복원을 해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 컬러는 바로 시에나 브라운입니다. 자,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 거기다 상대적으로 관리가 또 꽤 수월하기 때문에 정말 인기 많은 색상이고요. 깨끗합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모두 완료한 상태입니다. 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 옆으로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하단에 리얼 우드 있습니다. 자, 거기다 퀄팅식 가죽 소재, ambient light 보이시죠? 프리미엄 컬렉션조차도 기본 옵션인 차량입니다. 자, 버튼 상태들도 깨끗하고요. 손잡이 부분은 약간의 사용감이 살짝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은 기본 스피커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입니다. 자, 옵션 자체가 풀옵션인 차량입니다. 자, 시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퀄팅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프리미엄 컬렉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퀄팅 나파 가죽 보실 수 있고요. 시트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 자, 조수석 시트 마찬가지로 상태 너무 좋죠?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시트 하단부에는 전동 익스텐션 시트, 자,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엔 후측 반경보, 차선 유지 보조장치, 전자 파킹 시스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뒷좌석 도어 trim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실 수 있으십니다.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퀄팅식 가죽 소재의 real wood, 거기다 ambient light 보실 수 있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추가 사운드 스피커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옆 창문은 이렇게 수동 sunshade이 적용되어 있고요. 커튼 상태도 깔끔합니다. 자, 뒷좌석 시트 또한 너무 깨끗하죠. 퀄팅 나파 가죽의 깨끗한 시트 상태, 양쪽 모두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뒷좌석 공조 패널도 보겠습니다. 브이아이피 시트가 기본입니다. 뒷좌석 전동 및 rest 기능, 자, 거기다가 통풍 및 열선 시트 디아이에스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오늘의 차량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이죠. 보시다시피 전자계기판과 같은 옵션도 모두 다 기본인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구만 사천팔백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약 구만 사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비교적 양호한 주행거리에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핸들 상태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이죠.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긴급제동, 보험료 할인 모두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 거기다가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이렇게 손만 가까이 가도 점등이 되는 인터랙티브 무드 조명까지 보실 수 있고요. 자, 앞좌석 기본 옵션인 통풍 열선 시트, 거기다 핸들 열선. 자, 그리고 하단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있습니다. 기어 노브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요. 하단에는 drive select와 auto hold, 디아이에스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 around view, 후방 리어 전동 커튼, 주차 보조장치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가 있기 때문에 조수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브 박스 상단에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인 DVD 플레이어까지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상단으로 올라가 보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connected 하이패스 룸미러, 거기다 에이치유디입니다. 운전석 에이치유디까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기아에서 all 수리했습니다. 보증 끝나기 전에 all 수리한 정말 상태 좋은 풀옵션의 가격까지 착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 팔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개선형 모델입니다. 기아 더 k9 삼 점 팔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등급 자체가 풀옵션급을 자랑하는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 차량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 계기판, ghost door closing, 프리미엄 컬렉션, 뒷좌석 VIP 시트, 렉시콘 사운드와 같은 옵션들이 모두 다 기본인데 오늘 차량 추가 옵션까지 있었죠. 바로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즉 k9 썬루프와 뒷좌석 듀얼 모니터를 제외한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 거기다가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 주행거리도 착합니다. 약 구만 킬로미터대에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는데 메리트가 있었죠. 제가 매입 후에 신차 보증으로 거의 올수리급으로 정비를 한 차량입니다. 즉 차량 구매하시고 나서 손댈 거 전혀 없습니다. 기름만 넣고 타면 되신 상태에 정말 정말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색감도 너무 좋습니다. 마르살라 외관, 거기다 실내는 시에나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는 옵션 좋고 색깔 좋고 상태까지 좋은 오늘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이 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삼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이백구십만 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립니다. 거리가 머신 분들도 탁송거래 모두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